자, 미미미누 굿즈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미미누 굿즈를 홍보하러 나온 김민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미미미누 채널 반팔티 굿즈가 오늘 바로 이 여러분들 영상을 보는 시점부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예! Yeah! 정말 감격스럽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자, 우리 민수생 친구들, 민우의 수강생 친구들이 이제 메일이나 디엠으로 언제 굿즈 나와요? 솔직히 일주일에 한 세네 개 정도는 막 오거든요. 네, 그래서 급하게 반팔티부터 좀 마련을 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어, 형, 지금 반팔티 내는 건 좀 시즌 안 맞지 않나 하시는데 어, 미안해, 그건 네 생각이야. 자, 왜냐하면 자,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가 조금 더 강력해지고 있죠. 네, 그리고 점차 더워요. 그래서 더운 시즌이 좀 더 오래 갈 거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팔 같은 경우는 뭐겠습니까? 주거 공간 안에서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죠? 어, 잘 때라든가 충분히 활용 가치가 높은 상품이기 때문에 기본템으로서는 안성맞춤이다. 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팔티 굿즈 판매 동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먹고 살아야죠, 그쵸? 여기서 여러분들 뭐 돈 말고 여러분들 나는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반팔티를 전부 어, 나의 어떤 그 긍정적인 좀 에너지를 드리고 선한 영향력을 펼치겠다. 그래서 정말 나만의 반팔티를 만들었다. 여러분들 이건 개소리죠. 욕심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저도 인간이잖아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네, 잠깐만요. 어, 네, 그 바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인데 잠깐만요. 어, 이때 조금 추억해도 되겠어? 어, 망했습니다. 쌌어요. 제대로 싸버렸고, 이쪽은 이제 하체는 보지 마시고, 이 반팔티거든요. 예, 요게 여러분들 이제 가격대부터 말씀드렸지 이만 팔천 원 들어가셨어요. 네, 잠깐만요. 제가 한 천 장을 재고로 여러분들 뺐거든요. 당시 한 구 개월에서 일 년 만에 판매가 다 됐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개망하셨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사실 이제 공장 관리해주신 분께 상당히 부끄러운 상황까지 오거든요. 이 폭망 이유를 제가 한 몇 가지 좀 분석을 해봤거든요. 첫 번째 뭐겠습니까? 인지도가 낮으세요. 이 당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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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예. 사실 인기가 없었어요. 인지도를 좀 과신을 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일단 디자인을 좀 꼽을게요, 여러분들. 네, 일단 <laughs> 예. 디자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사실은 좀 자만감에 차 있었다? 보시면 대문자인 걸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좀 클로즈업이 되시나요? 가슴팍이 좀 깊이 박혀 있거든? 그리고 옆에 이제 포테이토 요런 이제 문구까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사기에는 조금 부끄러운, 당황스러운 측면이 좀 있었다. 그래서 디자인도 일단은 조금 재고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일단 가격에 있어요, 여러분들. 네. 삼 년 뒤인 지금 이십, 삼십 대 이상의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것은 사실이죠. 굿즈를 실제 입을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중고등학생의 비율이 상당히 높을 거다. 자, 이런 판단이 들어서 자, 세월이 흐르면 어떻게 돼요? 물가가 올라요, 그죠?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 저희가 파격적으로 좀 내리는 판단을 했다. 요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 그냥 사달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죠? 카카오페이랑 토스 다양한 금융 시스템을 활용해서 바로 긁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가격을 낮췄다라는 부분 여러분 조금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야. 예, 굿즈의 종류. 굿즈 종류가 이제 두 가지로 양분이 됩니다. 그죠? A가 있고요. 자, B가 있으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이항 대립이 일어나는데 에이원이 있고요. 그죠? 검은색 배경. 자, 에이투 이제 흰색 배경 이렇게 있다. B는 조금 다르다. 두 개 가격이 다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반팔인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굿즈가 나왔습니다. 자, 미미미누 정식 굿즈죠. 이천이십사 년 출시 미미미누 스몰 로고 티셔츠 블랙 프린트스타 십칠 수 라운드 티셔츠라고 이렇게 있는데 일단 남녀 공용이셔, 여러분들.
예, 어, 십칠 수예요. 오 수도 아니고 진짜 십 수, 십오 수 아니 십칠 수. 예, 그리고 와, 여러분들 가격대 한번 보세요. 예, 여러분들 가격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적혀있죠? 이만 원도 아니고 여러분들 이만 원에서 여러분들 오백 원이 빠지는 구조세요. 그러니까 이게 만 원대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걸 안 산다라는 건 사실은 본인 스스로 바보천치로 만든 행동이고 트렌드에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고 미미미누 구독 자체를 사실은 거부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여기 아까 말씀드린 에이 원이에요. 지금 제가 입고 있죠. 오케이, 이제 한번 다, 다, 다 갈게요, 감독님. 네, 한번 다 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아, 로고 이렇게 귀엽게 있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가슴팍에 박혀 있었던 삼 년 전에 그 비수를 뽑아들고 스몰 로고로서 왼쪽 가슴에 좀 배치를 했거든. 제가 여러분들 지금 키가 어떻게 백칠십 초반이세요. 제가 육십 대 초반이거든요. 요 정도의 여러분들 신체 사이즈인데 제가 지금 뭘 입었냐면 사이즈가 L이에요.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면 사이즈 자체는 A 굿즈, B 굿즈 상관없이 S, M, L, 엑스엘, 이엑스엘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 자, 그 중에 여러분들 L 사이즈를 지금 입었는데 니플 상단에 있어요, 지금 정확하게. 요 정도 체격에, 그죠? 니플 상단에 스몰 로고가 배치됐다. 그런 느낌으로 좀 제작이 됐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수 이런 게 어떤지는 여러분 뭐야? 뭐야? 핑크야? 그런 것들은 제 하단에 있는 음, 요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구체적으로 다 적혀 있으니까, 그지? 예, 하나하나 좀 일일이 좀 읽어보시고 예, 결제를 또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이즈가 나눠져 있는 레귤러다. 자, 두 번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똑같고 배경하고 이 문구의 색깔만 뒤집은 거다, 그죠? 흰검, 그래서 검흰으로 딱 뒤집은 느낌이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다, 여기까지, 그죠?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요. 좀 아쉽죠? 자, 여러분들. 자, 미미미누 study with me 티셔츠 똑같이 프린트스타 십칠 수 라운드 티셔츠로 들어가시거든? 제가 좀 갈아입고 나서 좀 더 설명을, 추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케이? 어, 잠깐만요. 자, 어, 조금 분위기 달라졌지? 그 소심한 굿즈하고 다르죠, 요거네. 좀 발칙하게 갔어. 아까 기본템하고는 조금 다르세요. 광인 친구들, 그죠? 어, 광팬, 광팬, 광팬. 요런 친구들이 조금 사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어요, 그죠? 인싸템? 학교에서? 예. 그리고 스터디 카페나 이런 곳을 갔을 때 좀 좌중을 압도할 수 있는, 그들에게 좀 위압감을 선사할 수 있는 선의의 경쟁이시잖아? 그런 좀 아이템으로 준비를 좀 해봤고요. 기본적으로 뭐 사이즈 종류라든가 품질 이런 거 다 똑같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요거 좀 주목을 해주실 수 있으셔. 자, 이만에서 오백 원을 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예, 이만에서 오백 원을 더했다. 여기 기본적으로 색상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A형 소심이 굿즈에 비해서 천 원만 더 늘어난 거니까 사실은 이만 오백 원 정도면 충분히 사실 수 있고, 에이 원에 B를 더 넣어주는 구조라든가 혹은 에이 투에 B를 같이 사는 요걸 정말 많이 추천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이거 합치면은 딱 사만 원이 되는 구조나, 귀엽게 여러분들, 그죠? 만 구천오백 원에 이만 원 세트로 저는 사만 원 이렇게 사는 거 되게 강추하는 입장. 그러니까 study with me 티셔츠로 자신의 어떤 공부에 대한 공격성 이런 것들을 또 표현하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좀 안성맞춤 티셔츠다. 그래서 꼭 좀 이번에 반팔티 굿즈 많이들 좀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이게 지금 달라, 이미지가 살짝. 그래서 판매되는 것은 딱 직사각형 형태와 아래 깔끔하게 지금 일자로 들어가는 책상 이미지거든? 그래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요 티를 보시면 여러분 확대가 되나? 예, 여기 보시면 팔로 살짝 아랫라인이 형성돼 있는데 고쳤습니다. 요걸로 배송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삼 년 전에 우리가 이만 팔천 원이었잖아요. 그죠? 이번에 이제 이만 원대로 좀 파격적으로 줄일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마플샵이세요. 이 마플샵을 딱 검색을 해보세요. 정말 수많은 크리에이터분들이 굿즈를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 미미미누 단독으로 했다면, 자, 이번에는 이제 마플샵하고 제가 협업을 취했기 때문에 가격을 충분히 이 정도 낮출 수 있었다. 유통이란 게 좀 그러하잖아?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또 서프라이즈로 확정은 아닌데 지금 계획에 두고 있는 게 뭐냐면, 올해 한 십일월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논의 단계인데 이제 팝업 스토어를 갖다가 규모가 크진 않으세요. 오프라인 스토어, 근데 팝업 스토어를 갖다가 조금 한번 진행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왜냐면 대세세요. 그리고 이제 수능이 끝난 그 시점하고 좀 맞물렸고 더 원하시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머그컵도 있고, 그죠? 뭐 키링도 있고, 그죠? 그런 어떤 수많은 굿즈들이 또 탄생을 할 수 있는데 준비 기간이 좀 필요하세요. 그런데 이때 팝업 스토어에서 파는 굿즈들은, 그죠? 이번에 제공된 가격보다는 다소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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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을 수 있다. 왜냐면 여러분들, 아? 마진이란 게 있고 유통 마진이란 게 있고 팝업 스토어는 여러분들, 어? 위치도 서울이, 서울일 것 같은데, 그죠? 이거 여러분들 시간이 여러분들 좀 걸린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 가가지고 사람들이 하나하나 팔아가 팔아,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부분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좀 구상 중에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구매를 좀 많이 해주신다면 팝업스토어에서 여러분들 미미미누 굿즈를 만나보는 속도도 조금 빨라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 굿즈들 한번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미미누 반팔티 굿즈 강의를 좀 맞춰보려고 하는데요. 기본템으로 같이 좀 시작을 하자고요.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개념 굿즈 잘 구매하셔서 미미미누와 정신적인 물아일체를 이루는 우리 민수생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미미미누 반팔티 굿즈 강의를 맡았던 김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